짧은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는 시간, 은혜의 단비. 오늘 이 시간은 부천 원미동교회 김승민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되었습니다. 하나는 있어야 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호세아 4장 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죄악의 하나는 해서는 안 될 일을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일을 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호세아 4장 2절 말씀입니다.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이렇게 여러 가지 죄악들이 나열된 것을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이 얼마나 노골적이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죄악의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하는 땅은 쇠잔하게 되며 또 황무지로 바뀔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호세아 4장 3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오늘날도 우리 인간의 죄악과 욕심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자연 환경들이 파괴되어 가고 있습니까? 물도 오염되고 공기도 오염되고 땅도 중금속으로 오염되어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어느 것 하나 깨끗한 것이 없습니다. 땅들이 아파하고 기형아도 태어나고 직업병으로 자손 대대로 고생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너무나 쉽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예전에 강원도 태백에 갔을 때 석탄 박물관을 방문했었습니다. 그 석탄 박물관에는 광부들이 석탄으로 인해 폐가 다 썩어져가는 탄저병 환자의 폐를 진열하여 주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렇게 지금도 우리나라 곳곳에는 직업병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 직업병의 책임을 지지 않으려는 책임자들과 정확한 진상조사를 요구하는 항의 시위들을 지금도 곳곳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황무지로 바뀐다는 경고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의 결과가 얼마나 무섭고 비참한 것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5장 24절 25절 말씀입니다. 또 너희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주시며 우리를 위하여 추수기한을 정하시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자 말하지도 아니하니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농사에서 가장 중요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물리쳤고 좋은 것을 스스로 다 막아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인간의 죄악으로 환경까지도 저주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어떤 결과가 일어났을까요? 창세기 3장 17절 18절 말씀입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하나님이 괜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책망할 원인을 이미 수없이 많이 지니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벌받아 마땅한 사람들로 취급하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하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온갖 더러운 것뿐만 아니라 교만과 강팍으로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의 지도자인 제사장들과 다투려고 할 정도로 교만해졌으며 마음이 강팍해졌던 것입니다. 호세아 4장 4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이든지 다투지도 말며 책망하지도 말라. 내 백성들이 제사장과 다투는 자처럼 되었음이니라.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책망할 가치도 없는 집단으로 여기시고 그들을 멸망시키겠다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겸손하십시다. 그리고 오늘 하루 삶 속에서 모든 악한 일에서 돌이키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은혜의 단비 지금까지 부천 원미동교회 김승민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032-657-2323 부천 원미동교회로 연락하시기 바랍니다.